바둑공부방입니다. 급탈출을 위한 사활-맥점 시리즈 10문제씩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상변부터 볼 텐데요. 흑선으로 백을 어떻게 처리할 수 있을까요? 자, 보통 이제 급수로 보이는 부분이 이런 부분인데요. 이렇게 될 때 물론 이렇게 받아준다면 밑으로 빠져서 지금 여기가 공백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딘가 가는 순간 잡히죠. 그래서 이어야 되는데 이 모양은 이렇게 젖혀만 놓게 되면 살 수가 없죠. 물론 이제 여기서 백이 손을 빼는 것은 이제 백한테 이걸 당하면 이건 비기입니다. 자체로 비기죠. 어차피 이제 흑선이니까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백이 이렇게 놓지 않고요. 이 장면에서는 이렇게 놓습니다. 잡을 수밖에 없을 텐데요. 여기 단수 치는 순간 살아있죠. 자, 그래서 이 치중수는 잘못된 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모양이 또 여기를 붙여서 보통 이렇게 패가 나는 모양이 기본 틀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이쪽이 좀 공도가 넓습니다. 이을 수가 있죠. 빠져야 되는데요. 이렇게만 놔도 살았죠. 그리고 이렇게 놔도 살아 있습니다. 여기를 파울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먹여치는 수는 안 되죠. 먹여치는 수는 자체로 빅밖에 안 되고요. 그냥 꼬부리면 되죠. 이렇게 놓더라도 먼저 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 선수를 막히는 게 좀 그렇긴 한데요. 살아 있습니다. 제일 모양상으로는 이렇게 살아두는 게 제일 좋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실패. 뭐가 있을까요? 여기를 두면 어떨까요? 여기를 이어버립니다. 여기를 두면 이렇게 돼서 공도가 너무 넓죠. 여기 지금 흑이 여기를 다 메꾸더라도요. 여기 모습은 오공도가 아니죠. 양쪽에 둘이 비었기 때문에 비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의외로 쉬운 곳에 있습니다. 그냥 초고자처럼 두 점을 잡으면 전체를 잡게 됩니다. 이렇게 단수를 칠 텐데요. 이때 치중 가는 수가 성립하죠. 따면은 단수로 잡혔고, 그렇다고 이렇게 되는 것은 두 점을 잡았을 때 이 공간이 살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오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의외로 단순하게 그냥 여기를 잡아두는 것이 전체를 잡는 수가 됩니다. 이 수순으로 잡았고요. 자, 이 모양은 자체 수상전은 여기 네 수죠. 젖히면서 네 수가 되는데 세 수밖에 안 남는데요. 여기도 자체로는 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조이게 되면 지금처럼 백이 한 수 빠르죠. 자, 이런 모양은 항상 기본적인 틀입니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하나 끊어두게 되면 흑이 수가 하나 늡니다. 여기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래 놓고 젖히게 되면요. 아까처럼 조였을 때 놓고 단수 칠 때 아까는 있는 게 없었지만 지금 있는 게 가능하죠.
요 끊어둔 수 때문에 백이 여기 막지를 못합니다. 그것도 이쪽 둘 수도 없고요. 이렇게 해서 수상전이 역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양, 이 선에 이런 모양이 있을 때 하나 끊어두는 수로 이쪽 수가 하나 는다. 그걸 잇는 방법은요, 이렇게 다 메꿨을 때 결국 일선을 백이 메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흑이 한 수 버는 거죠. 그것도 따로 따고 들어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수 빠른 수상전이 됩니다. 자, 이거 아주 기본 틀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갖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문제 자체로는 뭐 이렇게 답이 여러 가지가, 흑이 사는 방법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뭐 문제 자체로서는 별론데요. 근데 각 부분마다 이제 수읽기 공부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내비로 둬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가장 이거 많은 수도 됩니다. 자, 여기서 겁나는 수는 이어주면 그냥 빠지고요. 여기를 끊는다면은 하나 잡아두고 이렇게 할 때 이렇게만 돼도 살아있죠. 자, 그래서 따거나 하는 수는 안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따거나 하는 수는 이제 붙여서 잡히는 모양이지만 이런 모양의 급소는 이제 여기가 급소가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급소죠. 자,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막았을 때 이게 세 점이 되기 때문에 살 수 있는 돌이 되죠. 그리고 이 장면에서 이렇게 치받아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젖힐 때 이때 놓으면 되죠. 같은 맥락입니다. 여기 치중하는 수가 없죠. 막아서 그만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살 수도 있고요. 또는 여기서 이렇게 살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자, 잡으려면 여기를 붙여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치받으면 여기도 집이 나죠. 자, 그래서 사는 데는 큰 지장은 없는데요. 이 부분 부분 남은 그 모양 자체에서 좀 보일 게 있고, 그 다음에 일단 모양상으로 끊어두는 게 일단 그럴싸합니다. 아니, 아까 잠깐만, 아까 뭐였죠? 아, 이걸 안 했네요. 이렇게 패를 받았을 때인데요. 자, 요게 두려운 게 패를 받았을 때니까 이렇게 하고 패를 받았을 때 어떻게 될 거냐. 좀 패 좀 하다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백이 단수니까 이어야 되죠. 빠지는 게 선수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이 모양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치받으면 역시 살아있죠. 자, 치중으로 오더라도 여기를 먼저 둡니다. 이걸 연결하는 건 바깥이 터지니까 의미가 없어서 여기 어딘가를 둬야 되면 이제 이렇게 놓게 되면 살아있죠. 물론 이제 이렇게 되면 살 수가 없습니다. 집혀서 여기랑 여기랑 맛보기가 되죠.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이기 때문에 그건 당연히 이 모양이 되면 궁도를 넓혀야 되고 이걸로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패가 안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끝이긴 한데 뭐 끊어두는 수도 보겠습니다. 받아둔다면 확실하게 선수가 되니까 아까처럼 살았고요. 여기서 겁나는 수는 이렇게 두는 수인데 단수 치고 이을 때, 자, 아까처럼 패 모양을 만들어 살 수도 있었고요. 어차피 패가 아니니까. 또는 여기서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백은 여기를 둘 텐데요. 젖힙니다. 이렇게 낼 때 이렇게 이어서 수상전을 흑이 이기게 되죠. 여기 세 수고 두 수입니다.
그래 놓고 이제 이렇게 놨을 텐데요. 이때 이렇게 잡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이것은 잡힌 모습이죠. 이렇게 놓더라도 지금은 젖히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살 수가 없죠. 이 모습이 됐을 때 어떻게 돼야 되느냐인데요. 자, 여기서는 단수를 이쪽으로 쳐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 두 점을, 백이 세 점을 잡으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에서 집을 내고 살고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붙여온다면, 자, 이런 모양은 여기를 튕겨서 집을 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흑이 뭐 사는 방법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뭐 문제 자체는 뭐 크게 이렇게 좋은 문제라 볼 수는 없는데, 그 부분 부분에 숨어있는 그 수읽기들 또는 필요한 맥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놔둬봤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걸 보겠습니다. 자, 밑에 거는 비교적 단순한 문제겠죠. 자, 안 되는 수부터 본다면요. 이렇게 놓을 때 백은 넘어가서 이렇게 패가 나는 맛이 있으므로 이건 실패가 됩니다. 자, 이런 것은 이제 뭐 조금만 도시서 보면 다 들어오실 겁니다. 끼우는 게 맥점이죠. 잡으면 단수가 선수가 듣고 빠져서 살게 되고, 그렇다고 백이 뭐 다르게 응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자, 이렇게 받는다면 그냥 가만히 막으면 되겠습니다. 패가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놓는다면 이렇게 이어서 이걸 먼저 이어도 되겠네요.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안 되죠. 막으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두면 결국 여기 이어야 되겠고, 이렇게 선수가 듣고 이렇게 해서 살게 되겠죠. 자, 이것은 이제 어느 정도 급수가 바둑을 배운 이후에는 이런 모양에서 끼우는 건 아주 기본적인 맥점이니까 또 꼭 아셔야 될 것 같고, 특별한 더 변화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 뭐가 있을까요? 뭐 이렇게 두더라도 그냥 이렇게 막으면 그만이죠. 여기를 먼저 막으면 되겠네요. 이거 안으로 들어가는 건 의미가 없죠. 그러면 여기를 놔야 되는데 막는 게 선수가 됩니다. 백에 다섯 줄 의미 없죠. 이걸 딸 때 이렇게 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것도 아까랑 비슷한 모습입니다. 자, 그냥 수를 잡으러 가는 건 안 되죠. 자, 그래서 여기 이런 거 이걸 이용해야 됩니다. 끊어두고요. 이렇게 하나 끊어두고 가는 것은 보통 이렇게 하나만 끊어두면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또 잡아버리죠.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빠지고요. 그 수가 없죠. <laughs> 수가 좀 당황했습니다. 흑이, 백이 이걸 잡으면 되죠. 자, 여기 지금 이게 백이 이쪽으로는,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백이 양쪽으로는 못 들어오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나 이것은 둘 수가 없지만 한 점을 잡아버리면 그 다음 이게 이렇게 됐을 때 이런 모양이 되니까 뭔가 양자충에 걸린 것 같지만 백은 아무 피해 없이 다 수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은 하나만 끊어두면 성립하지만 지금 한 번 더 내려가서 확실하게 백에게 이거를 강요를 시켜야 됩니다. 딴 데 둘 수가 없죠. 지금 이렇게 두는 것은 이렇게 잡아버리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해서 잡겠지만요. 백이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 여기 둘 수밖에 없죠. 자, 이래놓고 또 됐겠자고 또 이렇게 뒀다가는 또 이렇게 잡아버리죠. 역시 안 됩니다. 자, 이 모양은 보통은 이제 자충을 이용할 때 내부 공배를 다 채우는 일은 보통 없는데 지금은 다 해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는 순간 백이 이제 여기 둘 수가 없죠. 그죠? 이쪽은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따낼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제 자충 문제를 이용할 때 한두 수만 교환해 두면 보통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까지 하고 뒤로 가는 게 아니고 여기를 놔서 여기 수상전이 뭐 백이 못 들어오는 걸 만들어 놓고 여기서 한 뒤로 갈 때 그냥 이렇게 잡으면 되는 문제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놓고 놓고 여기까지 보여야 이 백을 뭐 백을 잡지는 못하는 거죠. 여기 세 점만 잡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모양이었고요. 자, 그 다음 얘는 어떨까요? 자, 이 모양을 보시면 어디가 붙을까요? 보통 이렇게 두는 수부터 보면은 그냥 이렇게 해서 대책이 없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럴 때 요거는 이렇게 되면 이거 선수가 들으니까 이건 사네요. 근데 백이 여기서 이렇게 두면 되죠. 그렇죠? 요것과 이것이 또 선수가 모두 듣질 않습니다. 안 되겠고요. 붙이는 수가 보통 몇 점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자, 이렇게 올라가고요. 따라 올라오면 이렇게 하고, 자, 이쪽과 결국 이런 모양이 됐을 때 이것과 이것이 맞복이죠. 양쪽을 모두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역시 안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만 놓더라도 이렇게 놓을 때 이게 가능하죠. 이럴 때 잡으면 그만이니까. 자, 그래서 역시 붙이는 것도 맥점이 안 됩니다. 여기를 먼저 붙이면 어떨까요? 그러면 이렇게 먼저 있고요. 자, 이렇게 되는 것은 이렇게 돼서 역시 넘어가 버리면 안 되고요. 이 두 곳을 모두 둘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치받는 수는 이렇게 받아도 그만인가요? 이렇게 두면 여기 세수고요. 아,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세수니까 손을 뺄 수가 없죠. 이러면 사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렇게 가고요. 갈 때 갑니다. 이때 끝이라도 이렇게 뭐 맞게 되면 두 수밖에 안 남기 때문에 안 되죠. 이 수는 여기를 먼저 둬야 됩니다. 늦추면 바로 살고요. 이렇게 둘 때, 자, 그 다음 여기서 여기를 먼저 끊는 수가 맥점이 됩니다. 자, 이렇게 둔다면 요 끈은 단수 쳐서 조여서 살게 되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늦춘다면 이제 이렇게 튕기는 거죠. 못 늦죠? 여기 잡아둘 때 이렇게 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좁은 곳이긴 한데요. 여러 가지 변화는 다 안 됐고, 오히려 오로지 요거 하나만 찌르고 막을 때 끊는 수가 보여야지만 여기를 살릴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놓고 보통 요게 이제 서로 간의 최선 결과가 되겠네요. 자, 생각보다 깜빡할 수 있는 모습 모양입니다. 찌르고 막을 때 끊는 수, 이렇게 되겠고요. 자, 이것은 자, 급한 마음에 여기를 잇는 수는요, 백이 나와주면 thank you입니다. 치중가서 잡혔죠. 뭐 그 다음 무슨 짓을 해도 두 집이나 공간은 안 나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됐을 때 백은 여기를 놔버리죠. 그러면 이곳과 이곳이 지금 여기를 붙일 수가 없죠. 이 단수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돼서 맛보기로 살게 됩니다. 실패가 되겠죠. 먼저 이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 치중을 가면 어떻게 될까요? 따고요. 나오면 나가고, 나가면 이게 선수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툭 잡아버리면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수를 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두는 수가 좋은 수가 되죠. 자, 한 집을 낸다면요, 그냥 가만히 밀고 들어가고 막으면 젖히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되더라도 이렇게 늦출 수가 있죠. 지금은 여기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이 안 나고요. 그리고 또 여기 어딘가 응수를 하면은, 백이 어딘가 응수를 하면 그때 여기 이으면 두 집이 날 공간이 없죠. 자, 그래서 이것은 요거를 이어서 이렇게 살려주는 거 실수. 그 다음 먼저 치중 가는 것도 이걸 따게 됐을 때 끌고 나올 수가 없던 것 때문에 백이 살았죠. 이 모양은 여기를 딱 띄워두면 여기가 맛보기로 돼서 한 집밖에 안 납니다. 양쪽이. 이렇게 둔다면 이제 먼저 가서 집이 안 나고, 또 이거는 뭐 자체로 두 집 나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잡는 그러한 모습이 되겠고요. 자, 요것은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는 이제 이렇게 놓고요. 그럼 백이 이어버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되면은요, 지금 이쪽에서 집을 내려면 어디 하나 놔야 되는데 이쪽에 흑들이 와야 되겠죠. 치중 가는 순간 여기가 집이 안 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여기를 선수로 집을 내는 요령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것은 뭐 기본적인 맥점인데요. 단수 치고요. 끊고 잡을 때 단수를 칩니다. 딸 때 이렇게 두는 것이 선수가 됩니다. 그렇죠? 치중을 틈이 없죠. 초촉수니까. 따라서 여기 하나 놔야 되는데요. 그럼 여기 선수로 집을 확보를 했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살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어려운 점은 아니고요. 보자마자 여기 끊어져 있는 수가 선수가 된다. 이게 딱 기본적으로 정착이 되어 있으면 쉽게 살 수 있는 그런 문제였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두 문제입니다. 이것도 뭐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보통은 이제 이런 것은 먼저 젖혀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백이 받습니다. 이렇게 할 때 이걸 따면은 얼핏 보면 무슨 황교처럼 보이지만 그걸 따냈을 때 흑이 여기 이을 수가 없죠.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보통 먼저 치중을 가면 어떨까요? 이렇게 막고요. 이렇게 되면 이거를 따내게 되죠. 그 다음 대책이 이렇게 될 때, 이것은 백이 죽었네요. 여기 자충이 됐죠. 여기 이렇게 돼서 여기 못 들어갑니다. 그렇죠? 여기도 못 두고 여기도 못 두고. 그럼 이 수가 정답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이때는 이렇게 둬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순간적으로 깜빡할 수 있는 수인데요. 여기 그냥 이렇게 이어버리면 이제 연결해 와야 됩니다. 그때 이렇게 놓으면 여기가 집이 되고요. 이게 이제 옥집이 아니죠. 자, 그래서 이제 혼자만의 수 읽기라는 거죠. 이렇게 두면 맞고 그때 단수 치고 이렇게 해서 잡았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항상 한 번 정도는 상대방 입장에서 봐야 되겠죠. 이렇게 뒀을 때 내가 어떻게 둘 것인가. 그럼 보이죠. 여기 너무 살죠. 그래서 다시 수를 읽어서 여기를 먼저 두고 딸 때 보통 이런 걸 결정을 먼저 해두는 게 속수가 많은데 지금은 이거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치중하게 되면 이렇게 둘 땐 이렇게 해서 좌측으로 못 들어와서 백이 잡히고요. 이건 뭐 별 의미가 없죠. 자, 그래서 이것은 뭐 문제가 어렵다기보단 실전에서 깜빡하고 여기를 먼저 갔다가 백한테 이걸 당해서 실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상대방 입장에서 수를 한번 봐야 된다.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선수로 집을 내는 요령입니다. 이거 그냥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은 여기 먼저 나야 한 집이 나는데 잡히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그냥 있는 것은 이렇게 받아주면 좋은데 이것은 이렇게 이렇게 놔버리죠. 다시 이어야 되는데 단수를 치면은 6번을 기게 되는 건 살 수가 없죠. 6, 4, 8알입니다. 이렇게 6번을 긴 것은 먼저 두더라도 살 수가 없죠. 자, 그렇지만 이거 완전 이제 기본적인 맥점에 해당됩니다. 먼저 끊어야죠. 이렇게 돼서 1선까지 이렇게 조여, 2선 단수까지 조여서 이 5줄을 만들어 놔야 집이 나 있는 상황이 됐고 이렇게 살게 됩니다. 이것도 어느 정도 기본에 해당되는 맥점이 되겠습니다. 끊어 조여서 이쪽에 선수로 두 수가 꽉 오게 해서 살게 되는 그런 모양인데요. 자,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만 이거 순간적으로 깜빡하고 이런 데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이으면 잡히게 되죠. 반드시 끊어줘야 됩니다. 여기까지죠. 아주 간단한 문제긴 한데 조심해야 되는 맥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살펴봤고요. 자, 문제를 보고 푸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게 실전에 맞닥뜨렸을 때 그냥 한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뭘 찾아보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에 바둑 배울 때 환격 같은 것도 좀 어렵게 느껴졌지만 촉촉수도 그렇고요. 근데 초보가 지나가게 되면 그냥 눈으로 그냥 한눈에 들어오듯이 여기 나오는 모양들은 몇 문제를 제외하고는 좀 한눈에 들어오시도록 봐두셔야 기력 향상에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